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오늘 3단의 실수 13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 보실 수는 이곳에 붙였을 때 옆으로 이곳에 붙여간 겁니다. 이거는 사실은 수순이 하나만 바뀐다면 정석이 됩니다. 수순이 하나만 바뀐다면 정석이 되는데 지금 그냥 붙여갔기 때문에 흑이 나쁜 변화는 좀채 나오지 않습니다. 자, 이 수는 본래 여러가지 정석이 많지만 아마 이분이 젖히고 뻗을 때 붙이는 수와 조금 헷갈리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서 붙여간다면 흑은 치받아가는 것이 좋습니다. 백의 형태를 무너뜨리는 작전인데요. 이 젖혀놓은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시죠. 자, 이거를 젖혀놓고 붙이게 되면은 흑이 치받는 것까지는 같은데 여기서 백이 뻗어갈 수가 있어요. 뻗는 수가 성립을 한다는 게 백의 자랑입니다. 자, 흑이 젖혀서 끊어질 것 같지만 지금 치받고 잇고 이렇게 젖히면 점이 먼저 떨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안 되겠고요. 한 칸을 뛴다고 하더라도 옆구리에 붙여가는 수가 기다리고 있죠. 근데 지금은 호구친 교환이 없기 때문에 흑이 치받았을 때 백이 뻗을 수가 없습니다. 흑이 이렇게 치받아 버리게 되면 비교환이 없기 때문에 막다가 단수를 당합니다. 그럼 백이 이렇게 이어서 두 점을 버려야 한다는 뜻인데 이거는 흑이 괜찮죠. 백이 망한 모양입니다. 흑이 괜찮다기보다는 백의 돌이 두 개나 지금 이제 썩어버렸기 때문에 백이 망한 되겠고요. 그럼 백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. 우선 첫 번째는 그냥 뻗는 건데 이건 이제 흑이 위로 뻗어서 뒤를 살려준 다음 중앙을 막아서 두셔도 되겠고요. 이거보다는 그냥 귀를 막는 게 좀 더 현실적입니다. 지금 백이 젖히거나 뭐 붙이거나 하면 백의 자세가 좋아 보이시겠지만 백의 돌들이 조금 뭉쳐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뻗어나간다면 역시 흑이 조금은 좋은 형태가 되겠습니다. 다음 모양 보시겠습니다. 두 번째 모양입니다. 두 번째 모양은 흑이 뻗고 막아갔어요. 지금 3-3을 판 정석에서 여기서 이제 원래 뻗는 것이 정석인데 이곳을 치받고 젖혀간 겁니다. 이게 이제 예전에 속수라 그래서 두어지지 않았는데 놀랍게도 지금은 이것이 정석입니다. 정석이고 흑으로 잘못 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이런 정석도 있구나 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백은 2단 젖히는 한 수입니다. 여기서 흑이 중요한 것은 이 상황에서 그냥 손을 빼는 거예요. 그냥 손을 빼는 거. 손을 빼서 이쪽을 큰 자리를 두어 갑니다. 선수를 잡기 위한 발빠른 수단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 형태가 특이한 게 백이 끊어 먹으면 다음에 막는 게 선수가 돼서 작지는 않습니다. 근데 끊어 먹는 순간에 바로 밀어서 교환을 해주셔야 돼요. 그럼 백이 끊어 먹는 게 뭐 그리 크지 않고 오히려 발이 느린 수가 되겠고요. 반대로 백이 저쪽을 막는다면 이번에는 여기를 바로 이어야 합니다.
역시 흑이 빠르게 잘 대처를 한 겁니다. 백은 여기서 뭐 더 이상 둘 곳은 없고 백도 역시 손을 빼는 유명한 정석 진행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 모양 보시죠. 세 번째 모양입니다. 백이 지금 우변에 저기 붙여갔는데 참 이거 붙여가는 거 3단의 실수에 많이 나오죠. 이게 사실 다른 유튜브 강의의 영향이기도 한데 좋은 수가 아니에요. 좋은 수가 아니니까 두지 않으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나쁘다 뭐 그런 건 아닌데 확률이 떨어지는 수법이고 이후에 대처가 너무 어렵습니다. 자, 이때는요 항상 요령은 약한 쪽에서 막아서 강한 쪽으로 모는 거예요. 지금 이 동그라미 한 돌과 X 한 돌 중에 허술한 쪽에서 막으면 됩니다. 지금은 아래를 막으면 되는 거예요. 아래가 더 허술하죠. 자, 백이 뻗는다 그냥 있습니다. 잡지 않을 거예요. 아니 못 잡습니다. 근데 잡지 않아도 흑이 나쁘지 않으니까 느긋하게 눌러주세요. 백이 벌린다면 위에서 눌러갑니다. 이 누르는 한 수로 인해 흑이 일단 누르는 한 수로 인해 백이 나가는 길이 약간 깝깝해졌습니다. 이렇게 나가는 거는 구자로 여기 뚫는 거, 중앙 뚫는 거 맛보기가 되니까, 그렇다고 백이 밀어가는 것도 이거 구자 하나 해두고 막을 때 막으면 막히니까 결국은 몇 발짝 못 나가고 이렇게 붙이더라도 젖히고 치받고 이런 식으로 씌워가면 결국은 몇 발짝 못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살아야 하는데 백이 상당히 답답하죠. 백이 상당히 답답하고 흑은 이 내려 빠진 돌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오상기를 공격해가면 됩니다. 호각이 아니고 백이 잘 된 거 아니고 백이 망한 겁니다. 초반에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서 사는 것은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니고, 그래서 흑은 살려준다는 생각으로 약한 돌 쪽에서 막아서 둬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